일반각. 일반각. 우리가 일반각은 어떤 360도 n 플러스 알파. 일반각을 알파를 했을 때, 요걸 항상 따라간다는 거. 또는 2n 파이 플러스 알파. 항상 이렇게 해서. 왜? 이 각도가 보면 이 알파인데 몇 바퀴 돌고 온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써야 된다. 일반각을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여기서 두 동경의 위치관계. 또 동경이란 것은 여기 보면 원래 동경이란 것은 움직이는 막대기, 동경, 움직이는 막대기. 그래서 이게 이 동경인데 여기서 만약에 겹쳤다. 여기 알파고 베타가 이렇게 와서 겹쳤다. 베타. 그럴 때는 베타 빼기 알파 이것이 요 x가 오기 때문에 2n 파이 이렇게 된 것이다. 겹칠 때는. 그 다음에 동경이 예를 들어서 뭐 요렇게 여기 알파고 이게 베타일 때, 그러면 막꼭지각으로 이게 알파이기 때문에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2n 파이 플러스 파이. 요. 아까 여기는 여기 되는데 요거 여기 전체에서 요거만 빼니까 그래서 되고, 뭐 또 예를 든다면 만약에 x축의 대칭이다 그러면 여기 알파를 하고 여기 베타가 된다면, 여기 베타, 이걸 이렇게 이게 베타인데 베타 된다면 x축 대칭은 요각과 이거 똑같다. 이것도 알파 된다는 거지. 그래서 베타에다가 요거 알파, 요거 베타 합치면 알파 플러스 베타 합친 것이 2n 파이. 합친 요거하고 요거 합쳐버리면 결국 0이 된다는 거지. 예, 그런 식으로 해서 풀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예를 들어서
선생님, 이 베타 플러스 알파가 아, 예,
여기 베타거든?
네.
여기 알파거든? 근데 알파, 알파, 이 막꼭지 같은 거잖아.
아,
이 대칭이니까.
네.
그러니까 이걸 요 붙이면 완전히 이렇게 돼버리지. 한 바퀴 돼버리지.
네.
그래서 2n 파이 된다는 거지.
네.
그러면 풀 수 있겠고. 호도법으로 보면 이 호도란 것은 호도법, 우리가 원을 그려보면은 이 원을 딱 그려보면은 여기서 반지름이 R 있으면 요 호의 길이가 요것도 R이 되는 만큼 요 길이와 여기 같게끔 호의 했을 때 요때 이 각을 우리는 1호도라, 1호도, 1호도 또는 1라디안.
라디안. 그런데 우리가 그러면 요것이 R인데 한 바퀴 되면, 그러니까 이 호도가 1호도 대 R이야. 이것은 얼마 1호도, 얼마 호도 될까? 한 바퀴, 한 바퀴는 2파이 R, 2파이 R. 그래서 X를 구할 수가 있다. X 호도는 R분의 2파이 R 해서 약분되고 X 호도는 2파이가 된다. 즉 360도, 360도. 파이가 180이니까 360도가 된다. X. 그러니까 요것이 한 바퀴 또 한 바퀴 돌면 360도가 된다. 예, 그거 이야기 비례식으로 푸니까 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각이 있고 각을 호도로 고칠 때, 또 호도를 각을 고칠 때 고치기. 그러면 각이 만약에 60도다. 이걸 호도로 고쳐라. 그러면 60에다가 곱하기 180분의 파이를 곱해주면 돼. 그러면 3분의 파이 된다는 거지. 만약에 2분의 파이다. 이거를 각으로 고쳐라. 그러면 파이에다가 180, 2분의 180. 그래서 90도. 그러니까 호도를 각으로, 각을 호도로 얼마든지 고칠 수가 있다. 이렇게 하면 되고. 호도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아까 여기 이야기했다시피 X 호도는 360도다. 즉 다시 말해서 2파이다. 그러니까 X 호도는 그러니까 이 한 바퀴 360도 호도죠. 그래서 이 2파이, 그러니까 2파이 라디안, 2파이 라디안, 라디안이라고 하죠. 호도, 요게 360도이다. 파이가 180도이니까. 요걸 알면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뭐 파이, 그 파이 라디안을, 파이 라디안을 1을 약분하면 180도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걸 1도로 구하려면 180 나누면 되고, 그래서 양변에 180 나누면 180분의 파이 라디안은 1도 이렇게 되고, 만약 여기서 파이로 나누면 1 라디안 이러면 파이분의 180도가 된다. 1 라디안 1도 얼마든지 구할 수가 있다. 파이로 나누든지 180 나누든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부채꼴이 있는데, 우리 부채꼴 생각하면 요거 야구장을 생각하면 돼. 야구장 R이고 세타고, 야구장 요거 L이고. 그래서 우리 야구장에서 보면 우리 야구장에서 호의 길이 L일 때는 요거 고수에 곱하기 하라. 그래서 L은 R 세타다. R이 세버렸다. 그죠? R 세타다. 이 각도는 반드시 파이 라디안으로 표현해요. 라디안, 라디안, 라디안.
한글 좀 이상하네. 라디안, 라디안 이렇게. 이게 30도면 만약에 30도라면 6분의 파이 이렇게 해야 된다. 예, 만약에 30도다. 30도다. 그럼 이거는 6분의 파이로 해서 계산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지. 그래서 세타를 이렇게 계산해야 된다. L. 그 다음에 이제 넓이는 이걸 상태를 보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분의 1 R L. 즉, 다시 2분의 1 R 제곱 세타가 될 수가 있다. 뭐 그렇게 되는 것이고. 그건 아니야, 뭐. 부채꼴 같은 제 모습. 호의 길이 구하고 뭐 이런 게 문제 보면 181, 181번 보면 반지름의 길이와 중심각이 R 주어졌단 말이지. R 이렇게 줬을 때 부채의 호의 길이와 L 구하시오. S 구하시오. 너무 쉽죠. L은 R 세타. S는 2분의 1 R 제곱 세타 또는 2분의 1 R L. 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것은 호도를 고치라 이런 거 다 이야기 충분히 될 수 있는 것이고, 또 뭐가 있을까? 둘레 길이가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데, R, R 있는데, L 있는데, 요 둘레 길이가 8인 부채꼴, 인 부채꼴 최대 넓이, 꼴의 최대 넓이, 그리고 그때 중심각. 그러면 둘레 길이, 호의 길이가 아니라 전체가 둘레가 8이라는 소리지. 그럼 이 L은 뭐냐? 8-2R. 예. 그러면 부채꼴의 최대 넓이는 뭐냐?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2분의 1. 그러니까 부채꼴 넓이는, 최대 넓이는 2분의 1 R 8-2R. 예. 이거 곱하기 이거 2분의 1. 그럼 계산하면 2가 들어가서 약분해버리면 R에다가 4-R. 그러면 마이너스 R제곱, R제곱, R제곱 플러스 4R. 최대 고치면 완전 붙이고 R제곱 마이너스 4R. 마이너스 중을 하고 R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그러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 최대. 그때 R은 2일 때, 그 2일 때 여기 4가 되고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넓이 구하면 다 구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삼각함수의 뜻이 있는데, 삼각함수는 OSTC, 가장 중요한 건 OSTC. 그래서 삼각함수에서는 만약에 P점이 말이지 마이너스 5, 12가 마이너스 12가 주어졌다. 인점 동경 OP, 인 OP 을 1대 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구하라. 그러면 표를 만들어 보면 5가 마이너스 5, 12가 여기 12, 마이너스 12.
요죠. 그리고 반드시 X축이 포함되도록 그 삼각형을 만들어서 직각형 만들어 보면 이게 이 길이가 5고 이 길이가 12가 되고 요 길이가 12가 되고 피타고라스 13이 된다고. 13. 그러면 이게 각이 되기 때문에 사인 세타는 13분의 5, 13분의 5. 코사인 세타는 13분의, 아, 이게 바뀌었다. 여기 코사인이네. 여기 사인이네. 사인 세타 13분의 12, 13분의 12인데 이게 3, 3이에요. 이게 all STC이기 때문에 탄젠트 플러스 이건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예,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리고 뭐 어떤 값이면 예를 들어서 사인 세타가 5분의 4다. 그럴 때 코사인과 탄젠트 세타 구하라. 이것은 삼각형 만들어서 삼각형 요거 왼쪽에 세타, 오른쪽에 찍어가지고 사인 세타가 5분의 4니까 피타고라스에서 3을 하면 그럼 코사인 5분의 3, 코사인은 5, 6는 5분의 3, 탄젠트는 3분의 4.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만약에 각도가 주어져 있어. 몇 사분면이다. 그러면 1사분, 만약에 1사분면이라면 다 플러스, 2사분면이라면 요것만 플러스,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3사분면이라면 탄젠트만 마이너스 플러스, 나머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된다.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또.